택배? 네, 안녕하세요. 꽁지입니다. 자, 택배가 왔습니다, 여러분. 짜자잔! 짜자잔! 드링 드링. 모공 속 거뭇 거뭇 피지 블랙헤드 아웃 라고 하는 이 포인트 딥클린 블랙헤드 리무버 oil gel이라는 게 왔고요. 컨트롤 A 에스오에스 박스. 닥터자르트 겁니다. 따로따로 있는 건가? 이렇게도 왔고 이렇게도 왔어요. 덧날 걱정으로 인해 망설여지는 스팟 고민, 혼자서도 care하세요! 소독해주고 압출해주고 진정시켜주고 보호시켜주고. 여기 표시가 돼 있네요. 이렇게 몇 개씩 들어있는지도 다. 제가 피부과를 좀 많이 다녀봤었거든요. 여태까지 제가 피부과에 쏟은 돈만 해도 솔직히 한 이삼백, 삼사백 더 나갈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네요. 피부과에서 할 수 있는 시술을 집에서도 할 수 있게 그런 제품들을 담아주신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오늘 기회로 제가 피부과를 더 이상 안 가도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만 구천 원이에요. 세상에 이만 원밖에 안 해요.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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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하는지 다 설명서가 쭈루루루룩 쓰여 있고요. 뭐냐 이거는? 뭔가 되게 엄청 간식템처럼 이렇게 있는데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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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 압출기네요. 피부과에서 되게 잘 쓰는 그거죠? 날 굉장히 고통을 주던 꾹 눌러버리면 피지가 슉! 얘를 그리고 떼면은 허! 이런, 오! 이렇게 한 세트가 어, 얘는 리필 몇 개냐? 이거 하나를 뜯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려면 일단 피부를 좀 씻고 와야겠죠? makeup을 다 지우기 조금 민망한데? 음흠. You see that? 여기 여기 여기. 지금 문질러볼까? 이거 봐. 어? 이거 여드름이잖아요. 폴록폴록폴록한 것들이 굉장히 좁쌀이 굉장히 많아요. 이걸 지금 다 짜내기에는 너무 그러니까 이 볼 쪽을 먼저 지우고 올게요, 제가. 한쪽만 화장을 지우고 왔습니다. 가면을 썼네요, 제가. 스팟 컨트롤러를 소독해주세요. 순서대로 일 번부터 사용을 해볼까요? 오, 두 개나 있어. 음, 아우, 이거 딱, 아, 이거 진짜 알코올 그거야. 네, 이렇게, 이렇게 닦아주고. 아, 화해. 딱 얘 사이즈 같죠? 작은 거. 작은 부분을 닦아줍니다. 지그시 눌러 압출해주세요. 와, 나 겁나. 나 처음으로, 나 이거 진짜 처음으로 해보는데? 여기 여드름이 없으면 어떡하지? 짰는데? 훅!
이거 피나는 거 아님? 나 실패한 거임 지금? 어? 아니다. 이건가? 어, 피 엄청 나왔어. 너무 징그럽다. 근데 노란 덩어리가 여기 걸려 있었어요. 끝에. 오, 따가워. 진정시켜주세요. 뭐냐 이거? 얘는 왜 있는 거지? 사용법. 그러니까 지금 얘를 돌리면서 어? 우와! 지금 뭔가 아래에서 쭉 하고 물이 내려갔어요. 어? 그리고 면봉이 되게 촉촉해졌어. 오, 충분히 진정을 시켜주고 남은 잔여물을 이 마른 걸로 닦아낸다고 하네요. 그 다음 패치를 붙여서 보호를 하라네요. 이 삼 번 같아요. 이 삼 번에 패치가 총 네 개 들어있습니다. 꼭 눌러 붙여주면 됐다! 끝! 이게 언제쯤 진정이 될까요? 이럴 때 사용하세요. 작은 면포 블랙헤드 플러스 whitehead. 붉고 단단한 면포는 손으로 압출하면 안 된다. 면포 부위가 단단하고 통증이 있는 경우는 절대로 무리해서 압출하지 마세요. 압출 시 심하게 압력을 가하면 피부가 무리해질 수 있으니 적당한 압력을 가하여 제거해줍니다. 아, 좀 심하게 한 것 같은데? 증상이 심하면 피부과로 가세요. 라고 쓰여있습니다.
뭐 또 짤만한 거 없나? 괜히 건드렸다가 더 상처만 나고 그럴 것 같습니다. 이거 하나만 일단 사용을 하고 여기다 뚜껑을 닫을게요. 재밌네요. 이런 짜잘짜잘한 블랙헤드나 whitehead 혹은 이 작은 여드름들을 제거하기에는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굳이 이런 거 하나하나 때문에 피부과 갈 순 없잖아요. 잘 샀쭝. 자, 그럼 두 번째 제품을 사용을 해볼게요. 포인트 딥 클린 블랙헤드 리무버 oil gel.
세안 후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oil gel을 덜어내서 고민되는 부위에 블랙헤드가 녹을 수 있도록 꼼꼼히 마사지하듯 롤링을 한 후 미온수로 깨끗이 헹궈줍니다. 스팀 타월로 모공을 열고 십 분간 gel을 바른 후 마사지를 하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.
제가 여기 블랙헤드가 조금 있거든요. 여기 코랑. 그럼 여기까지 다 지워버리고 올게요. 아예 그냥. 전 돌아왔고요. 점점 얼굴이 흉측해지고 있고 스팀 타월까지 준비해왔습니다. 엄청 뜨겁습니다. 김 보이세요, 여러분? 김 나는 거? 이렇게 핵 뜨거운 거를 얼굴에 올려야 되다니. 뭐든지 적당해야 합니다. 이렇게. 아, 뜨거워. 따뜻해. 아, 예. 네, 아, 솔직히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오! 수건 자국도 났어. 보이시나요? 저의 피지 구멍들? 얘를 십 분 정도 마사지하라고 했죠? 이렇게 올리고 체온 때문에 녹는다고 마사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십 분 동안 근데 어떻게 이러고 있지? 살아생전 이렇게 열심히 코를 문질러 본 적이 있었던가. 근데 이게 오히려 모공 속에 들어가서 같이 피지가 되면 어떡하지? 어? 문지르는 게 좀 부드러워졌어. 왜지? 어? 아까보다 헐배는 부드러워졌어요. 무슨 물 댔는데 갑자기? 그 beauty 윈도우에서 일 위 하던 제품이었어요. 오천 원도 안 되는 가격이었고 어떻게 보면 그 삼 단 코팩 같은, 근데 그 삼 단 코팩은 일 단계에서도 십 분, 이 단계에서도 십 분, 십오 분, 삼 단계에서도 십오 분, 이십 분 막 이렇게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총 사용시간이 사오십 분 정도 되는 거잖아요, 거의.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귀찮아서 안 하고 있었거든요. 그 삼 단 코팩만큼 효과가 있어서 없어진다면 저는 이걸 쓰죠. 이랬는데 효과 없으면 되게 버려야지, 영상.
팔 아파. 약간 힘을 줘서 문질러 보고 있어요. 살짝? 이게 좋으니까 일 위 하는 거 아니었겠습니까? 육안으로 보기엔 어떠세요? 아까보다 좀 줄은 것 같나요? 얘를 닦아내고 오도록 할까요? 지우러 가는 길까지 계속 문질러 봐야지. 지우러 가자. 지우러. 세상에 세상에. 세상에 여러분 대박. 저 지금 지우고 왔거든요? 오! 일단 확인부터. 아까 그 모공들 되게 줄어들었어요. 이렇게 콕 박혀 있는 애들은 솔직히 코팩으로도 못 빼는 애들이 꽤 있을 텐데 굉장히 많이 개선이 돼 있어요. 이거 미온수로 씻어낼 때 흰색 비눗물처럼 변해서 씻겨 내려가더라고요. 그러면서 피지 여기 블랙헤드 색깔도 순식간에 막 연해지더라고. 저 지금 수분크림 바르고 있어요. 이거를 꾸준히 세수할 때 약간 미적지근보다도 살짝 더 따뜻한 물로 코를 좀 열어준 다음에 얘로 뭐 머리 감고 린스 발라놓는 동안 좀 기다리시나요, 여러분? 저는 좀 기다리는데 그동안 얘를 조금 마사지 해준 다음에 미온수로 지워내도 꾸준히 그렇게 한 하루 이틀씩만 해줘도 딥 클렌징이니까 모공이 굉장히 넓은 영역들에 꼼꼼히 마사지를 해줘서 되게 깨끗하게 피부를 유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부분적으로 수분크림을 발라줬고 이제 영상을 끄면 모든 화장을 지우러 갈 겁니다. 여러분 이렇게 해서 리뷰가 끝났는데요. 지금 제가 아까까지 보여드렸던 base 화장은 바닐라코 파운데이션 그리고 정샘물 파운데이션을 비교 리뷰한 영상의 makeup이었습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파운데이션 비교 리뷰 영상도 같이 한번 시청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저는 이번에 산 쇼핑 제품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이 사천팔백 원짜리 저기 닥터자르트의 컨트롤 A 제품들. 그럼 즐거운 삶을 사세요. 안녕! 어우, 누추해. 우, 누추한 나의 피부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안녕! 지금 여섯 시간이 지났어요. 파운데이션 리뷰하기 딱 좋은 시간이군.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멀쩡해 보이죠? 지금 실제로도 사실은 피부 위에 기름 한 겹, 그리고